안녕하세요. 셰므아 이효진의 쉬운 베이킹 수업. 오늘은 그 생크림 스콘 수업이고요. 제 책에 스콘이나 비스켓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실어놨지만 그 중에 압도적으로 가장 쉬운 거기 때문에 네, 이렇게 오늘 소개를 하게 됐고, 또 그 다음에 가장 스콘 부분에 앞부분에 실어놨어요. 그래서 여기 레시피 책에 있는 것처럼 박력분 삼백 그램, 생크림 삼백 그램, 설탕 백이십, 베이킹 파우더 육, 소금 육 그램, 그 다음에 덧칠용 달걀 약간, 초콜릿 칩 오십 그램은 선택적으로 해주셔도 되고요. 오븐은 반죽 굽기 십오 분 전에 백구십 도로 예열을 해주시면 되고, 저처럼 스메그처럼 조금 큰 오븐 쓰실 때는 백칠십 도로 예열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다 해놨고요. 영상을 제가 찍는 데 있어서 최대한 뭔가 조금 불필요한 부분 이런 거는 그렇게 해야 저도 이렇게 영상이 너무 군더더기 없이 되니까 지금 가루는 다 채를 쳐놨어요. 박력분, 설탕, 소금, 베이킹 파우더 채를 쳐놓은 상태고요. 여기에다가 생크림을 구울 거예요. 생크림이 이런 굉장히 귀여운 생크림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삼백 그램 계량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그냥 붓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을 만들 때만 해도 이렇게 작은 게 안 나와가지고 뭐 남는 생크림 처리 이런 걸로 했었는데 이제는 그 말도 하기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날가루가 안 보일 때까지 해주시고요. 일반적으로 스콘 할 때는 막 십일자로 섞고 이렇게 하지만 여기서는 워낙에 생크림 비율이 높아가지고 그렇게까지 안 되실 거예요. 일단 날가루가 안 보일 때까지 섞는 거에 중점을 맞춰주시고요. 볼을 긁으면서 작업을 해주시고요. 볼이 어제 영상 보신 분들 중에 잘 안 보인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지금 상태에서 볼의 상태는 뭐 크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지금 그냥 액체랑 가루를 섞는 단계니까. 하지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이제 볼을 당겨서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이런 상태인데 네, 조금 더 이렇게 하나가 더 있으면 편하겠죠. 제가 올리는 모든 영상을 십 분 이내로 저도 최대한 이렇게 간결하게, 음, 친절하게 간결하게 하는 게 관건인 것 같아요. 그렇게 하려고 이제 밑준비 해놔야 될 거는 최대한 해두고 이렇게 작업을 하려고. 그리고 혹시 막 너무 길어진다 싶으면 차라리 두 개로 나눠서 하는 게, 업로드 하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 가장자리 항상 가루가, 어, 저기 머물러 있기 때문에 다 네, 긁어주시고 이렇게 날가루가 안 보일 때까지 만들어 주시고요. 굉장히 질어요. 사실 박력분 비중하고 비율하고 저희 생크림 비율이 똑같기 때문에 질 수밖에 없겠죠. 일 대 일이니까. 이 정도로 날가루가 안 보이, 이 정도 잘 보이시나요? 너무 가까우니까 오히려 흐려져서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초코칩을 넣고요. 초코칩이 달아서 싫-, 싫으신 분들은 뭐 다른 견과류나 다른 걸 넣어도 괜찮으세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섞였다 싶으시면 저희가 이제 비닐에 넣어 주실 거고요. 이제 질어가지고 막 손으로 이렇게 하는데 확실히 한계가 있어요. 비닐, 비닐을 그냥 이렇게 붙은 상태로 쓰시는 것보다는 찢어서 써주시면 이따가, 어, 이따가도 편하실 거고 지금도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네. 도구는 여기까지 쓰고 나머지는 이제 손으로 다듬을 거기 때문에 혹시 볼에 누락된 게 있을 수도 있, 있을 수가 많으니까 하나도 남김없이 긁어서 이렇게 해주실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네. 이거를 이제 비닐을 이렇게 해서 약 이 센티미터 정도 두께의 원형이 되도록 이렇게 해야 저희가 다 자르기 쉬우니까 두께가 일정하도록 이렇게 만들어주시고요. 지금은 굉장히 무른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가 모양을 잡는 데 한계가 있어서 이 정도로 이 센티미터는 넘지 않도록, 그러면 속이 안 익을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편편한 데 받쳐가지고 냉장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여덟 시간, 여덟 시간 동안 두시면 되고요. 여덟 시간 전에 제가 반죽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지금 여기 삼 번 과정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꺼내 올게요. 냉장고에서. 이래서 지금 여덟 시간이 지나면서 굉장히 반죽이 아까보다는 훨씬 단단해서 저희가, 저희가 다 다루기가 쉬워졌고요. 뭐 자르거나 할 때. 네, 여덟 시간 지나서는. 그리고 너무 이십사 시간은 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책에도 혹시 추가하기 이제 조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십사 시간을 넘지 않는다 보관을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베이킹 파우더의 효력이 이제 줄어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칼로 자를 때도 책에도 써놓긴 했지만 살짝 이렇게 덧가루, 강력분을 묻혀줘야 저희가 칼이 반죽이 지니까 너무 들어붙지 않고 저희가 원하는 대로 자를 수가 있어요. 네. 아, 요 정도면 될까요? 네. 그리고 제가, 어, 여기 다른 스콘 레시피의 부연 설명으로 말씀을 드려놨는데 늑대의 입이라고 번역을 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저희 스콘의 그 옆면이 생명이잖아요. 옆면이 생명이라 가지고 그렇게 그걸 했고요. 책에는 제가 두, 사, 육, 여덟 덩이로 잘랐네요. 지금, 지금 자른다면 그러면 미니로 하나씩 더 맛보기용으로 여섯 덩이, 여덟 덩이 그건 취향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여기다가 넣을 거고요. 아까 늑대의 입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 칼을, 칼이 닿은 단면, 여기에는 최대한 이거를 안 만지시는 게 좋아요. 여기가 이제 투박하게 벌어지는 게 저희 스콘만이 가진 그런 특색이니까 손으로도 만지지도 마시고 이따 붓으로도 최대한 안 만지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계란물을 칠해서 구울 거고요. 계란물을 칠하실 때도 이 스콘에 벌어지는 크랙이나 이런 거에 나쁜 영향을 끼치지 않도록 어떻게 칠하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런 소소한 거에서 이제 그런 소소한 것까지 책에 쓰기가 참 말로 풀어내기가 좀 그런 상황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자투리로 했던 이런 거는 여기다가 두고, 계란은 차가운 상태로 보관해 주시고요. 계란물이라고 표기를 한 거는 대부분 굉장히 이제 계란이 차가운 상태, 이렇게 냉장고에서 꺼냈어요. 이렇게 해서 완전히 풀어준 상태에서 저희가 스콘이 옆면을 빼고 칠을 해주셔야 되니까 제가 화면 가까우시게 당겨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여기 칼 닿은 부분이 아닌 뒤쪽, 이렇게 위쪽과 뒤쪽을 해주시면 돼요. 어떻게 보면 뭐 스콘의 엉덩이라고 부르기는 좀 그런 것 같아서 따로 이름을 붙이지 않지만 윗면과 뒷면, 옆면을 제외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가볍게 칠을 해서 어, 저희 백구십 도에 이십 분 정도 구우시면 되는데, 어, 이 생크림을 꼭 써주시고요. 휘핑크림 이런 거 너무 풍미가 안 좋으니까 그거는 기억을 해주시고, 너무 덧칠을 하실 때 가볍게 덧칠을 해주셔야지 막 반죽 전체에 막 질퍽이지도록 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해서 이거 자체가 차가운 상태로 오븐에 들어가야 잘 부풀고 이러지, 지금 상태에서 너무 막 속도가 느려진다 이러면 분명히 안 좋으실 거고, 지금, 어, 책의 삼 번 마지막 과정에 보셨다, 보셨는 것처럼 아랫부분 색깔이 나기 쉽기 때문에 더 철팬을 두 개를 받쳐주셔도 되고요. 이제 굽는 과정에서 너무 위에 색깔이 많이 난다 싶으면 호일이나 여러 가지로 덮어주셔도 되고요. 네, 호일 같은 걸 덮어주실 때는 오븐 바람 때문에 확 날아가지 않도록 뭐 자석 같은 걸로 이렇게 지지를 해주신지 이렇게 해주시면 크게 막 오븐 안에서 날아가면, 이게 종이나 이런 게 날아가면 또 저기 환기구 같은 고 구멍에 딱 막혀버리거든요. 항상 오븐 안에 넣어놨다고 잊어버리지 마시고 항상 오븐 안에 열어보시고 안에서 뭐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경각심을 갖고 계시는 게 실패 없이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생크림 스콘 여기까지 했고요. 내일 여기 스콘 단면이나 뭐 식감 이런 거에 대해서 내일 비디오 하기 전에 또 하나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